안녕하세요. 오늘 한은 총재가 기준금리 0.25%씩 인상하는 게 바람직하다라 그러면서 우리의 예상했던 빅 스텝이 아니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오늘 미국 달러 지수가 하향하면서 조금만 더 내려가면 이제 1200원대를 볼 수가 있어요. 발언한 시기가 장이 나쁠 때 발언한 게 아니라 미국도 반등을 주는 분위기에서 이런 말을 했기 때문에 다행스럽게도 한국의 환율에 영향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이 뉴스를 자세히 보면요. 물가와 성장의 흐름이 기존 전망의 흐름을 벗어나지 않는다면 기준금리는 0.25%씩 올리는 것이 적절하다라고 말을 했어요. 단 물가가 예상보다 더 많이 오르면 빅 스텝도 가능하다라는 건데 이거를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시장 자체가 분위기가 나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발언한 데는 이유가 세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뭐냐면 물가 피크 아웃 시기를 10월달로 예상한다라는 또 추가 발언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물가도 10월쯤 되면 이제 꺾일 거다. 금리를 그렇게 빠르게 올릴 필요가 없다라는 긍정적인 시그널을 하나 줬었고, 두 번째는 인플레와 금리 상승으로 이제 취약계층의 어려움이 가중된다. 금리 인상은 빈익빈 부익부를 가속화시킵니다. 이 금리 상승 때문에 취약계층들이 견뎌내지 못하는 한계가 보였다. 대출 이자가 너무 빨리 증가하니까 부동산 시장도 난리가 나고 있고, 대출 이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서민계층들이 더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0.5%를 한 번 더 올리는 거는 굉장한 부담이 느껴졌다는 거죠. 세 번째는 성장의 하방 압력이 강해졌다는 겁니다. 무역 적자가 4개월 연속 적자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기업과 가계가 빅 스텝을 견뎌내지 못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죠. 무역수지도 1년 추세를 보면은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게 좋아지려면은 원가 부담이 감소해야 되고요. 수출 주력 업종들이 살아나야 돼요. 근데 우리나라 수출 주력 업종들이 어떤 겁니까? 반도체, 기계, 전자, 자동차, 조선, 건설 이런 쪽이잖아요. 이런 쪽 업황이 좋아져야 되는데 다 경기 민감주입니다. 경기 민감주는 경기가 회복되어야 올라가요. 우리나라 무역수지 흑자는 경기 호황이 와야지만 해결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상황에서 연속 빅 스텝은 시장이 견뎌내지 못할 거라고 보는 거고, 결국 금리 인상의 한계점이 와서 가급적 덜 올리는 방식으로 가겠다라는 발언이죠. 여기서 만약에 빅 스텝을 8월에 한 번 더 해버리면은 물가를 더 확실히 잡을 수 있겠지만 경제가 견뎌내질 못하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또 물가 피크 아웃을 10월달로 예상하니까 굳이 우리가 8월달에 물가를 확실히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지 않아도 한 두 달 정도 텀만 있으면 알아서 잡힐 거다, 이렇게 본다라는 거거든요. 물가 피크 아웃은 어떻게 된 거냐? 공급난이 서서히 해소되고 있습니다. 공급적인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있었고, 금리 인상으로 소비력이 감소했어요. 수요적인 측면에서도 효과가 있으면서 동시에 맞물렸죠. 예상보다 빠르게 인플레가 꺾이고 있다라 보는 거예요. 수요 같은 경우는 심리가 주는 영향이 강하기 때문에 최근 심리가 빠르게 꺾인 게 인플레를 꺾이게 한 주요 요소로 볼 수 있습니다. 경기와 가장 연관 깊은 게 이제 구리예요. 구리 가격을 보면은 작년 대비 급등을 했다가 최근에 하락 추세입니다.
한국자원정보서비스의 가격 예측 기능이 있어요. 여기 그래프를 보면요, 향후 3년 동안 구리 가격이 나오는데 내년 말까지 구리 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경제 상황에서 미래 예측 정확도가 엉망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수치를 봤을 때 경기가 내년 말까지 안 좋겠구나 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물가가 떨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경제가 좋아져서가 아니라 경기가 침체되면서 물가가 떨어진다. 원래 이게 시장에는 좋은 시그널이 아닌데 경기 침체라고 해서 모든 주식이 하락하는 건 아니에요. 경기 침체에서는 보통 기술주가 강세를 띠고 경기가 호황일 때는 경기 민감주들이 강세를 띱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기술주 비중보다는 이제 경기 민감주 비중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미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덜 올랐고, 미국 같은 경우도 보면 최근에 다우라던가 S&P 500보다는 나스닥 지수가 훨씬 더 초과해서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었죠. 그래서 이번 반등장에서 기술주들이 지수보다 초과 상승률을 보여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기술주와 관련 있는 인사들이 인플레 둔화를 예상하고 있고 이걸 언론에 띄우고 있거든요. 지금 한국은행이 한 말이 한국은행만 한 말이 아니라 여러 인사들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일론 머스크인데요. 인플레가 둔화 추세다. 갑자기 경제학자로 빙의를 해요. 그러면서 테슬라 가격을 인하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게 다른 전기차들한테는 굉장히 위협적인 발언이에요. 전기차로 이익을 내는 기업이 지금 테슬라랑 비야디밖에 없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2분기 기준으로 14.5% 정도 나왔거든요. 비야디는 간신히 흑자고, 그럼 테슬라가 가격을 내리겠다라는 거는 경쟁사는 더 힘들어진다라는 거죠. 인플레 둔화를 핑계로 경쟁사를 죽여가겠다. 그러면서 나는 시장 점유율을 늘려가겠다. 치킨 게임을 걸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넘어가는 회사들은 내연기관에서는 돈을 잘 벌지만 전기차에서는 지금 적자를 보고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포드, GM, 현대기아한테 던지는 메시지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머스크의 확실한 우군이 캐시우드입니다. 비슷한 타이밍에 이런 얘기를 해요. 약세장은 끝났고 성장주가 온다. 과거 머스크가 발언을 했을 때마다 캐시우드도 비슷한 시기에 머스크의 발언을 돕는 발언들을 많이 했었어요. 이거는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캐시우드랑 일론 머스크는 영혼의 파트너다, <laughs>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월가의 낙관론자 성장주 광인 톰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도 오늘 발언을 했죠. 약세장이 끝났다 이러면서 연말에 신고가를 경신할 거다. S&P 500 지수 기준으로 4,800을 넘을 거다. 기술주 투자자들이 이제 다시 자신들의 시대가 왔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한국은행 그리고 일론 머스크, 캐시우드, 톰리까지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발언을 했다라는 거는 지표를 보고 확신을 했다는 얘기인데, 어떤 지표냐면요, 이겁니다. 미국채 10년물 금리랑 연관이 깊어요. 빠른 금리 인상으로 이게 3.5%까지 갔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빠르게 급락을 해요. 2.6%대로 내려왔어요. 향후 금리 인상이 우리가 예상하는 수준까지 가지 않을 것이다라 보는 거예요. 원래는 3.75%로 예상을 했습니다. 연말쯤에. 그런데 지금 현재 기준금리가 2.5%고 9월 달에 0.5% 올리면은 3.0입니다. 근원 소비자 지출 물가지수 PCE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연말에 한 3.25 정도 수준에서 머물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미국채 금리가 예상보다 빠르게 하락한 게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고, 물가지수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베스트한 상황이 된다라 그러면은 3.0에서 멈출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술주들이 강한 반등세를 보인 게 아닌가 이렇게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 때문에 지수가 상승하고 있고, 특히 기술주가 많이 상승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빅테크들이 2분기 실적까지 잘 나오면서 초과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 투자를 했을 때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증시에서 가장 위험했을 때는 금리 인상기가 아니라 금리 인상을 멈추고 난 직후였었던 것 같아요. 금리 인상을 멈췄다라는 얘기 자체가 기업들이 성장의 한계에 부딪혔고 소비도 어느 정도 성장의 벽에 부딪혔다라는 겁니다. 이때쯤 되면은 기업들도 욕심부리고 투자자들도 과욕을 부리고 거품이 잔뜩 있는 상태에서 외부 빌런이 등장합니다. 외부 충격이 등장하는 거죠. 시장의 투심이 급속도로 무너져요. 그러면서 엄청난 하락을 겪는 거거든요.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른 게 하나 있죠. 이미 작년에 과욕을 부렸고 올해 시장이 무너진 상태에서 다시 오르는 거기 때문에 금리 인상을 멈춘다라고 해서 갑작스럽게 무너질 가능성은 이전보다 낮다라고 봅니다. 그래도 역사상 금리 인상이 멈췄을 때 위기가 왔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주의는 해야 되겠죠. 겨울 또는 내년 초쯤에 금리 인상을 멈추겠다라는 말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때 우리는 뭘 봐야 되느냐? 경기 지표들을 봐야 됩니다. 경기 지표 멀쩡한 거지? 기업들 견뎌내고 있는 거 맞지? 서민들은 잘 견디고 있는 거 맞지? 시장은 과열된 건가? 아닌가? 그리고 외부의 위기 요소는 혹시 없는가? 이런 것들을 체크해야 되는 시기라는 거를 미리 말씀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